Of course. <laughs> 여기서는 <laughs> 여기 여기선 내가 일반인이구만. 여기선 내가 일반인이구만. 제니퍼! <laughs> 한창 찾았네.
아이, normal하네.
난 normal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러니까 우후! 혼자 왔어요? 아, 여기 있네.
사진 좀 많이 찍었어요?
우후! 귀여워. 나 너무 평범해.
아니야. 저 사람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 제일 돋보여요. 저 사람이랑 한 찍어야 돼.
확실히 외국 애들은 이 파티 문화가 많으니까 저런 costume 같은 것도 준비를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네. 음. 아.
아, wow. Wow. <laughs> You're very sexy. <laughs> 진짜 다른 세계죠?
예.
되게 웃긴 게 저기는 그 어떤 음악이 나와도 춤이 줌바 춤이야.
줌바. 아, <laughs> 어떤 음악이 나도.
클럽을 가도 <laughs> 줌바 춤 추고.
그러겠지.
저 호텔은 모두 줌바 웨어를 입고.
아, 전부.
아, 아, 최여진 씨만 이상한 게 아니었네요.
저런 게 줌바예요. 어, 정말 다,
아,
이상하다뇨.
다 이런 분들만 계세요. 전부 최여진 씨 같은 분들.
저기서는 이런 옷 입고 있으면 이상해요.
아.
아 정말.
네.
아니, 수업이 대체 얼마나 많길래 이 넓은 곳에 꽉 차 있는 거지?
누가 마, 뭐, 뭐가 많길래?
줌바 수업이.
엄청 많아요. 한 이백, 이백 명, 이백 개 됐어요.
아, 다 듣고 싶어도 못 듣겠다.
못 듣죠. 그래서 골라서 들어야 돼요. 골라서 들을 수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매년 오는구나.
근데 또 인기가 많은 거는 금방 매진이 되니까.
아, 그럼 미리 언제 신청하는 거야?
그럼, 그러면은 이제 더 몇 달, 몇 개월 전에 수강 신청하듯이 컴퓨터.
아, 오, 어, 일본 사람이에요?
걔 일본 사람이에요.
<laughs> 여기서는 여기, 여기선 내가 일반인이구만. 여기선 내가 일반인이구만. 좋아, 좋아. 제니퍼 선생님은 강사님들을 배출해내는, 교육해주시는 강사님이에요. 연예인이야, 여기서. 나를 모르는데. 멋있다. 열심히 해야겠구만, 이거. 어? 줌바 세상에서는 제니퍼가 연예인이네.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우리? <laughs>
제가 줌바, 줌바 세계에서는
멋있다. 그럼 완전 짱이지. 십 미터를 못 걸어가네. 아주 유명해가지고 그냥 같이 못 다니겠구만. 계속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인사하고 에, 같이 다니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친구들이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고맙다. <laughs> 미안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Thank you.
와우! 와!
와, 많다, 많다.
재밌어요. 저런 수업이 하루에 몇십 개가 열리는 거야.
와.
그걸 삼 일 동안.
아.
음.
피규어 좋아하는 사람들도 샌디에고의 코미콘 행사 엑스포 올리면, 열리면은 거기 가는 게 꿈이거든요.
네. 그쵸.
가면은 저 같은 사람만 막 수십만 명이 있는 거예요.
아.
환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아, thank you. 아, 재밌다, 여기. 이런 수업은 또 처음 들어봐요. 아, 슈퍼스타. 지겹다, 슈퍼스타. 아, 서럽네. 한국에서 만나. <laughs> 서러워서. 유후! 유후! 아무도 나 몰라, 여기서 뭐 해도. 막 살 거야. 여긴 뭐야?
어, 삼바 잘하세요?
삼바 한번 가볼까, 신나게? 여기 삼바야? Thank you.
할 수 있겠어?
그럼!
하는데.
나 했잖아! 댄스 스포츠!
삼바도 있고?
아, 여러 가지를 하나 봐요?
장르가 정말 많아요. 춤 스타일이.
아, 한 가지만 하는 게 어머나!
네. 삼바! 우리는 애기 엉덩이야.
부끄럽다.
엉덩이가 안 돼.
엄청 잘해.
이모
선생님 이게 필요해, 이거 필요해.
저기는 티팬티 입었는데. 따당 따당 땅땅 따당 따당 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뚜구.